윤성이 아버지.
네, 맞습니다.
니네 아버지가 옛날에 아마추어도 잘했, 잘했지. 아마추어 잘했어.
그래? 그 근데 안 깨, 깨지는 분들도 있고.
잘 먹어. 잘 먹어. 이럴 때 그냥 다 걸어버려. 레프트 라이트 걸어버려. 그렇지. 주먹을 내 걸어. 내, 내 양궁 내라 말이야. 그렇지. 주먹 내. 받아쳐.
둘 다 잘하는데? 잘한다니까. 둘 다 잘한다니까.
그렇지. 또 들어가야지. 주먹, 주먹 내봐. 많이 내봐. 주먹 내야지.
나도 옛날 그게 하다가 바뀌었잖아.
땅땅 어디 들어가고 바로. 어, 그렇지. 올려야지. 그렇지. 또 올리고 주먹 내야지.
완전히 체육관에 이어받아서.
연결을 시켜야 돼. 연타, 연타. 주먹 내. 연타로 땅땅땅. 그렇지. 한 번 더 땅땅. 크로스로 빡빡 걸어야지. 강력하게.
어이 좋다. 어이 좋다.
빡빡 걸어야지.
어이 좋다.
다리 그다음 위에 양호까지 나가야지. 빵빵빵 나가야지.
어이.
빵빵. 빵빵 올려야지. 아, 막.
제가 옛날에
앞선 세우고 앞선 앞선 내고. 그렇지.
군대에서 하고
크로스로 빵빵 나가야 돼. 강력하게.
지금 군대 갔다가
주먹을 걸어. 주먹 내야 돼. 또 양호 걸어. 지금 그 순간. 땅땅 배 때리고 강하게. 그렇지. 양호. 그렇지. 또. 주먹 내야 돼. 빡빡 주먹을. 그렇지. 레프트 훅 좋다. 땅. 또 걸어. 주먹 내야지 또. 그렇지. 떠내고. 올려. 땅땅땅 나가야 되는데. 앞선 세우고 앞선. 헤이. 그렇지. 또 올려야 돼. 배 때리고 올려야 돼. 그렇지. 올려. 또. 거기서 양궁 나가야 돼. 땅땅 짧게. 플러스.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야. 세게 땅땅 나가야지. 거기서 그냥 레프트 라이트 걸어야 돼 그냥. 강력하게 또 올리고 배 때리고 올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많이 변했네.
또 올리고 빵빵.
많이 변했어.
그렇지. 또 내고. 아이고, 그렇지. 올려야지 바로. 그렇지. 배 찍고 양 연결시켜버려. 또 크로스로 땅땅 나가야 돼. 양 버티고 있다가 땅땅 땅땅 배까지 양 연타 연타. 그렇지. 그거야. 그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야지. 지금, 지금 좋았잖아. 땅땅땅. 그렇지. 또 올리고. 그렇지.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이야. 이제 끝나면 한 것도 아니야. 집중 딱 해서. 집중 마지막. 마지막 집중. 주먹 내. 마지막 집중. 마지막. 땅땅땅땅. 크로스 크로스 땅땅. 그렇지. 땅땅. 그렇지. 또. 그렇지. 마지막 집중. 마지막. 땅땅 나가야 돼. 주먹. 그렇지. 주먹 내야 돼. 그렇지. 마지막. 땅땅 쑤시 올려. 박 쑤시 올려. 올리고. 그렇지. 마지막. 주먹 내야 돼. 빵빵빵. 그렇지. 자, 라스트 이제 다 끝났어. 주먹 내야 돼. 집중. 야, 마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야 돼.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주먹 마지막 딱. 그렇지.
지금은 안 움직이시네.
그렇지. 바로 양욱 땅땅. 그래, 마지막. 마지막 주먹 내야 돼. 땅땅 마지막.
먼저 시작해, 먼저.
마지막.
네.
끝났어.
아, 십이 라운드인 줄 알았네. 아, 일 분 이 라운드 다 시키신 것 같아. <laughs> 끝나고 보시는 것 같아.